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마음은 평안하신가요? 혹시 보이지 않는 질병의 고통 속에서 혹은 마음을 짓누르는 두려움과 절망 속에서 힘겨운 하루를 보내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암이라는 무서운 이름 앞에서 끝없는 통증 속에서 삶을 갉아먹는 고통스러운 기억 속에서 신음하고 계시다면 오늘 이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께 전해드릴 소식은 단순히 좋은 소식이 아닙니다. 어쩌면 이번 주 혹은 올 한해, 아니 여러분의 일생을 통틀어 듣게 될 가장 위대한 소식이 될 것입니다. 잠시 귀 기울여 이 생명의 말씀을 여러분의 마음에 새기시길 바랍니다. 이 메시지가 절실히 필요한 더 많은 영혼들에게 닿을 수 있도록 지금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는 여러분의 그 손길 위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여기 하늘의 법이 있습니다. 돌판이 아닌 하나님의 영원한 보좌에 새겨진 영적인 법칙, 결코 변하지 않는 생명의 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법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당신의 말이 즉각적인 치유를 풀어놓을 수 있다. 이는 단순한 이론이나 긍정적인 생각에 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종교적인 전통이나 막연한 희망사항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늘나라를 다스리는 법칙 그 자체, 바로 믿음의 법, 생명의 법, 치유의 법에 관한 진리입니다. 성경 로마서 여덟 장 이 절은 분명하게 증언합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이것이 무슨 의미일까요? 질병, 고통, 두려움, 이 모든 것은 죄와 사망의 법에 속해 있습니다. 하지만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은 이제 더 높은 법, 더 강한 법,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 아래에 있습니다. 그리고 위대한 법은 믿음으로 작동합니다. 믿음은 침묵하지 않습니다. 믿음은 소심하게 뒤에 물러서 있지 않습니다. 믿음은 그저 조용히 앉아서 소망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담대하게 말하고 선포하며 하나님의 약속을 내 것으로 소유하고 쟁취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이렇게 외칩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치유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 여러분, 이제는 관점을 바꾸어야 합니다. 천국은 하나님께서 무언가 해주시기를 기다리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천국은 바로 당신을, 당신의 입술이 하나님의 말씀에 동의하기를, 당신의 믿음이 담대한 선포를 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신이 믿음의 자리에 서서 치유의 말씀을 선포할 때 하늘의 군대인 천사들이 당신을 돕기 위해 달려올 것입니다. 잠언 열여덟 장 이십일 절은 이 진리를 타협 없이 선포합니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힘은 당신의 생각에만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당신의 소망 안에 갇혀 있지 않습니다. 심지어 당신의 눈물 안에만 있는 것도 아닙니다. 능력은 당신의 혀, 당신의 말, 당신의 믿음이 담겨 소리내어 선포될 때 나타납니다. 오늘 밤 저는 여러분께 믿음의 일곱 단어를 선포할 때 어떻게 스물네 시간 안에 치유가 당신을 따라오기 시작하는지 보여드릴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스물네 시간 안에 하나님의 치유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치유는 하나님의 법에 복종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치유는 믿음의 법에 순종하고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그러니 이 자리를 떠나지 마십시오. 의심의 벽을 허물고 두려움을 분쇄하며 생명의 말씀을 당신의 몸과 가정, 그리고 미래 속으로 풀어놓을 이 놀라운 순간을 놓치지 마십시오. 준비되셨습니까? 그렇다면 지금 바로 저를 따라 큰 소리로 외쳐주십시오. 나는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치유하심을 믿습니다. 다시 한번 외칩시다. 나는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치유하심을 믿습니다. 당신의 뼛속까지 이 진리가 울려 퍼질 때까지, 당신의 영혼이 소리칠 때까지, 질병이 두려워 달아날 때까지 외치십시오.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 여러분, 제가 지금부터 드리는 말씀은 많은 강단에서 감히 선포되지 못했던 진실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진리는 여러분을 자유케 합니다. 수많은 신실한 기독교인들이 그토록 기도하면서도 치유를 신속하게 받지 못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도를 거절하셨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것은 기적을 움직이는 영적인 법칙을 제대로 활성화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문제는 하나님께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치유를 인질처럼 붙잡고 계신 것이 아닙니다.
천국이 혼란스러워하거나 천사들의 도움이 지연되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 아닙니다. 지연은 하늘이 아니라 이 땅에서 바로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이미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저 기다리고 지켜보고 궁금해하는 그들의 입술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호세아 네 장 육 절은 천둥처럼 외칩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음으로 망하는도다. 무슨 지식입니까? 바로 믿음을 활성화하는 방법에 대한 지식, 당신의 말을 통해 생명의 법을 풀어놓는 방법에 대한 지식, 치유가 먼저 영적인 영역에서 일어난 후 육신에 나타난다는 원리에 대한 지식입니다. 치유는 당신의 기분이 나아질 때 시작되는 것이 아닙니다. 증상이 사라질 때 시작되는 것도 아닙니다. 치유는 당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것을 입으로 선포하는 바로 그 순간에 시작됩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뜻이 알려진 곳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분의 뜻은 비밀이 아닙니다. 그분의 뜻은 치유이며 생명이며 건강입니다. 십자가가 그것을 확증했고 예수님의 채찍 맞으심이 그 값을 치렀으며 그분의 보혈이 모든 것을 인쳤습니다. 그러나 믿음은 반드시 말해야 합니다. 믿음은 의사의 진단서가 말하는 것을 따라가지 않습니다. 어두운 밤에 속삭이는 사탄의 거짓말을 되뇌지 않습니다. 믿음은 담대히 일어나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치유하심을 믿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한 자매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우리는 그녀를 마리아 자매님이라고 부르겠습니다. 그녀는 사십 년 동안 충실하게 교회에 다녔습니다. 매주 주일마다 그녀는 기도했습니다. 오, 주님. 만약 주님의 뜻이라면 저를 고쳐주세요. 사십 년 동안 그녀는 간청했고, 애원했고, 희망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그녀는 오늘 여러분이 듣고 있는 것과 같은 진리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말씀으로 선포하십시오. 그날 밤 그녀는 병상에서 일어났습니다. 온몸은 떨리고 쇠약했으며 뺨에는 눈물이 흘렀지만 그녀는 입을 열어 외쳤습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치유하심을 믿습니다. 내일이 아니라, 기분이 좋아질 때가 아니라, 증상이 멈출 때가 아니라 바로 지금이라고 선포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놀랍게도 그녀는 침대에서 일어나 부엌에서 춤을 추며 지난 오 년 동안은 상상도 할 수 없었던 비스킷을 굽고 있었습니다.
이웃들은 그녀가 정신이 나갔다고 생각했지만 곧 하늘의 이슬처럼 그녀의 몸에 힘이 돌아오는 것을 보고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믿음이 말할 때 하늘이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믿음이 외칠 때 치유가 달려오기 때문입니다. 기적은 구원받은 자의 목소리에 순종하기 때문입니다. 마가복음 열한 장 이십사 절은 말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언제 믿습니까? 지금입니다. 언제 말합니까? 지금입니다. 언제 받습니까? 바로 지금입니다. 치유는 하나님을 기다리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치유는 당신의 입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기적의 전환점입니다. 하늘이 반응하고 하나님의 손길이 움직이며 천사들이 순종하기 위해 달려오는 말이 있습니다. 그 말들은 복잡하거나 신비에 쌓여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단순하지만 강력하며 영원합니다. 바로 일곱 단어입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치유하심을 믿습니다. 다시 한번 저와 함께 외쳐봅시다. 이미 치유받은 사람처럼, 하늘이 듣고 있는 것처럼, 사탄이 도망가는 것처럼 선포하십시오. 나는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치유하심을 믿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단어의 나열이 아닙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보혈로 뒷받침되고 하나님의 약속의 뿌리를 내리며 갈보리 언덕에서 그분이 맞으신 채찍으로 인봉된 믿음의 선포입니다. 마가복음 열한 장 이십삼 절을 보십시오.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생각하는 것이나 우는 것이나 조용히 희망하는 것이 아니라 말하는 것이 그대로 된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믿음은 말하고 명령하고 쟁취합니다. 여러분의 몸 안에 있는 질병은 당신의 입을 듣습니다. 악한 영들은 믿음으로 선포된 권위를 알아봅니다. 당신의 혈액 속에 있는 세포들까지도 믿음이 담긴 말에 순종합니다. 과학은 설명할 수 없지만 영적인 세계는 말이 모든 것을 다스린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당신의 치유는 하늘의 결정을 기다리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늘은 이미 십자가에서 결정하셨습니다. 당신의 치유는 당신의 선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치유하심을 믿습니다.
라고 말하는 순간 스위치가 켜지고 능력이 흘러나오며 하늘의 치유 법칙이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치유하실 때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라고 자주 말씀하셨습니다. 얼마나 아픈지, 얼마나 오래 고통받았는지, 의사가 뭐라고 말했는지에 따라서가 아니라 바로 당신의 믿음에 따라서입니다. 그리고 믿음은 당신의 말로 드러납니다. 이제 왜 하나님께서 우리가 말하기를 요구하시는지 그 깊은 영적 원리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왜 마음속으로 조용히 믿는 것만으로는 부족할까요? 창세기 한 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빛을 생각하신 것이 아니라 빛이 있으라고 말씀하시자 빛이 있었습니다. 온 우주가 말씀으로 지어졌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당신 또한 동일한 원리 아래 있습니다. 당신의 말이 당신의 세계를 만들고 당신의 건강을 빚으며 당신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히브리서 열한 장 삼 절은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라고 말합니다. 믿음은 말합니다. 믿음은 선포합니다. 믿음은 담대하게 외칩니다. 감정은 믿음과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믿음은 느낌이 아니라 행동이며 선포입니다. 성경은 의인이 느낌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산다고 했습니다. 느낌은 나중에 따라옵니다. 먼저 믿음으로 선포하십시오. 당신의 몸 안에 있는 그 질병, 관절의 통증, 혈액 속의 질환은 당신의 목소리를 듣습니다. 권위는 당신의 말을 통해 풀어집니다. 하나님의 시스템은 항상 동일합니다. 보기 전에 말하고 나타나기 전에 선포하며 변화를 느끼기 전에 끝났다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네 장 십칠 절은 하나님께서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이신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도 똑같이 하기를 기대하십니다. 아플 때 치유되었다고 부르십시오. 증상들이 소리칠 때 온전하다고 외치십시오. 몸이 패배를 말할 때 승리했다고 선포하십시오. 당신의 치유는 음성으로 활성화됩니다. 당신의 기적은 말로 촉발됩니다. 자, 이제 오하이오에 살았던 루스 자매님의 실제 간증을 나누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여러분의 의심을 흔들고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실제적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해줄 것입니다. 루스 자매님은 믿음이 좋은 분이었지만 삼 년 동안 극심한 통증 없이는 걸을 수 없었습니다. 의사들은 평생 관리해야 할 질병이라고 진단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그녀는 침묵을 통해선 치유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치유는 믿음이 담긴 말로 촉발됩니다. 말하고, 선포하고, 믿고, 행동하십시오. 라는 말씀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 루스는 깨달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다리시는 것은 그녀의 기도나 눈물이 아니라 그녀의 입이 열려 믿음을 선포하는 것이었음을 말입니다. 그날 밤 그녀는 휠체어 손잡이를 잡고 떨리는 다리로 일어서서 눈물을 흘리며 외쳤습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치유하심을 믿습니다. 가족들은 그녀가 넘어질까 봐 앉으라고 애원했지만 그녀는 영적인 법칙을 붙들고 있었습니다. 그녀가 선포할 때마다 무릎의 마디가 풀리고 외칠 때마다 등이 펴졌으며 믿음의 말을 할 때마다 능력이 그녀의 몸을 통해 솟구쳤습니다. 그리고 믿을 수 없는 눈으로 지켜보는 가족들 앞에서 루스는 걷고 뛰고 어린 소녀처럼 거실을 돌며 춤을 추었습니다. 믿음이 말했기 때문에 말씀이 하늘을 움직였기 때문입니다. 시편 백칠 편 이십 절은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보내셨지만 당신의 몸을 위해서는 당신의 입으로 그 말씀을 다시 보내야 합니다. 이제 당신의 차례입니다. 더 이상 망설이지 마십시오. 일어설 수 있다면 일어서시고, 앉아 있다면 허리를 펴고, 머리를 들고, 당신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드십시오. 당신의 손을 아픈 부위에 얹으십시오. 그것은 믿음의 접촉점이며 하늘을 향해 저는 준비되었습니다. 라고 말하는 신호입니다. 이제 저를 따라 천천히, 그러나 담대하고 강하고 분명하게 외치십시오. 나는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치유하심을 믿습니다. 목소리를 더 높여서 외칩시다. 나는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치유하심을 믿습니다. 이제 당신의 온 집이, 사탄이, 질병이 듣도록 외치십시오. 나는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치유하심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믿음이 풀려나고 능력이 하늘에서 이 땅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치유의 기름 부으심이 당신의 몸에서 역사하기 시작했습니다. 믿음의 법이 활성화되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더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당신의 삶에 선포합시다. 저를 따라 담대하게 선포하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질병은 내 몸에서 떠나갈지어다. 고통은 사라질지어다. 모든 병마는 마를지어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는 나음을 입었도다. 나는 건강 가운데 걷는다. 나는 힘 가운데 걷는다. 나는 하나님의 신성한 생명 가운데 걷는다. 나는 질병을 거부하고 약함을 거부하며 두려움을 거부한다. 나는 지금 예수님의 위대한 이름으로 치유를 받는다. 할렐루야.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하십시오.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감사하십시오. 믿음으로는 이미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믿음의 역사를 인치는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간청하는 시간이 아니라 받는 시간입니다. 선포하고 명령하며 하나님께서 이미 당신에 대해 말씀하신 것을 확증하는 시간입니다. 저를 따라 믿음과 기대를 가지고 담대하게 기도하십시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예수님의 보혈에 감사드립니다. 그분이 맞으신 채찍에 감사드립니다. 치유가 이미 나의 것임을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말씀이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음으로 내가 나음을 입었다고 하셨습니다. 언젠가가 아니라 어쩌면이 아니라 바로 지금임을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치유하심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내 몸에게 명하노니 몸은 치유될지어다. 장기들은 온전해질지어다. 뼈는 강건해질지어다. 근육은 회복될지어다. 혈액은 깨끗해질지어다. 면역체계는 신성한 완벽함 속에서 기능할지어다. 마음은 평안할지어다. 신경은 안정되고 치유될지어다. 고통은 지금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모든 증상은 사라지고 다시 돌아오지 말지어다. 나는 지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위대하고 비할데 없는 이름으로 완전한 치유와 완전한 회복, 완전한 온전함을 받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하십시오. 고통이 이미 사라진 것처럼, 치유가 이미 흐르는 것처럼, 기적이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찬양하십시오. 영적인 세계에서는 이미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당신의 치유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지금 당장 느끼지 못할 수도 있지만 믿음은 느낌이 아니라 아는 것이고 선포하는 것이며 하나님께서 그렇다고 말씀하셨기에 그렇게 행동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처럼 약속을 의심하지 말고 오히려 믿음으로 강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십시오. 기적이 완전히 나타나기 전에 찬양하십시오. 이제 당신은 말씀을 선포했고 치유를 선언했습니다. 의심이 이 믿음을 훔쳐가지 못하게 하십시오. 증상들이 당신을 두렵게 하지 못하게 하십시오. 치유의 능력은 지금 역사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승리의 선포로, 믿음의 인침으로 당신의 삶 위에 깃발을 세우며 함께 외칩시다. 나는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치유하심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원토록 영광을 돌립니다. 모든 것이 이루어졌고 인쳐졌으며 확증되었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치유의 강물이 넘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